한국인 카에데 씨와 같이 일본어를 배워보는 약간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까요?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그리고 우리 수강생 카에데 씨
아이, 안녕하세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진짜 전형적인 애니만 보면서 일본어를 배운 우리 카에데 씨를 위해서 어, 우리 일본어의 일자도 모르는 우리 카에데 씨를 위해서 오늘 일본어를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다이치교시
길고가고 밥안
레벨 테스트, 좋아하는 일본 음식.
타코야키.
음, 이거 보세요. 전형적인 이제 애니메이션에서 약간 볼 법한.
아.
네, 제가 봤을 때는 카에데 씨는 일본 분이 아니라 한국 분입니다. 아 근데 아 이거 카에데 씨 이거 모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카에데 씨 규동 드셔보셨을라나?
아. <laughs> 에? 그게 뭐예요?
아, 나 미치겠다.
처음 들어봐요.
뭐 사이제리아 이런 거 들어나 봤을라가 모르겠다.
음. 사이제리아? 그게 뭐죠?
아 이거 카에데 씨는 모를 수 있겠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아이스 코히.
와! 그렇게 말을 해야 되는구나! 일본 놀러 갔을 때 꼭 사봐야겠다.
카에데 씨 뭐 일본 디저트나 간식 같은 거 좋아하는 거 있어요?
푸딩.
하...
아!
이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 레벨가 치가.
아!
카에데 씨 당고 드셔보셨을라나?
하이! 당고!
아 그 있어요. 그 일본의 그 모찌 디저트인데 당고에다가 호이오차라고 이제, 아 호이오차라고 말해주면 모르겠다.
<gasps>
그 녹차.
아, 뭐지 뭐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先生 덕분에 많이 배운다. 오이오차 적어 놓을게요. 오이오차는 녹차다. 녹차랑 당고 먹어라.
자 그러면은 도시 얘기에 대해서 좀 해볼까요? 뭐 이제 뭐 가보고 싶은 아니면은 이제 아는 일본 도시 있어요?
아, 있어요. 꼭 가보고 싶은 곳, 스카이츠리가 있는 곳, 그리고 그 나라의 수도 도쿄.
아 도쿄 안 가보셨어요? 그 외에도 이제 뭐, 뭐 오사카라든가 이런 데 좀 아시나?
아, 오사카. 아, 가보고 싶어요.
아 또 에스엔에스에서 그 일본 여행글 같은 거 보셨구만.
아, 어떻게 알았지?
일본 음식 먹어야 되는데 가서 이제 간코크 음식 먹고 있고.
어떻게 알았어요, 先生? 매운 음식 하루라도 안 먹으면 죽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신라면은 제가 세 살 때부터 먹어서요.
아 그래요?
한국 사람이니까.
아 카에데상 완전 뼛속까지 한국인이네.
아, 김치 주세요.
제가 좀 헷갈려서 그러는데 혹시 그 아는 일본어 아무거나 좀 해보실래요?
皆さんこんばんは。今日どうですか？楽しめたらいいなと思います。今夜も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네, 어, 잘 들었고요. 예, 카에데 씨는 백 퍼센트 한국인입니다.
<gasps> そんな、あ、아니지. 너무 좋아.
아, 이, 그, 저를 의식해서 일부러 애니에서 봤던 일본어 굳이 안 쓰셔도 돼요.
아리랑, 아리랑.
그냥 편하게 한국어 하셔도 됩니다.
아, 알겠다.
<laughs> 그건 반말 아니에요?
아, 아, 알겠습니다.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카에데 씨는 서브컬처나 아니면 일본 관련 이제 에스엔에스 글을 좀 많이 보셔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일본을 가잖아요. 그냥 지나가는 사람한테 어이 ちょっと 하고 바로 이제 머리에 그냥 꿀밤 한 대 맞습니다.
에, 심각한 문제입니다.
카에데 씨 맞고 다닐 거예요?
아니, 당할 수 없어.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돼, 일본한테.
일본 가서 언제까지 가위바위보라고 할 거예요? 장켄포라고 언제까지 말 안 하고 다닐 거예요?
아!
아, 아 좋아요.
장깨봉.
어, 뭐야? 오, 방금 발음 좀 일본인 같았어요.
오!
오늘 수업 결과 가능성이 보이고 희망이 보인다? 그럼 제가 특별히 카에데 씨 호칭을 바꿔드리겠습니다.
하이. <gasps> 마이 호칭 이름이요?
카에데 씨에서 카에데 상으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예!
하지만 아직은 씨예요.
만. 아!
자, 次は第にラウンド빠밤 question.
바밤!
외국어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다른 나라 말입니다.
아, 맞긴 하지만은 제가 원하는 answer가 아니었어요.
에!
외국어는 기세.
는! Wow! Let's go!
외국어는 자신감이에요.
하이! 하이!
몰라도 돼. 내가 원하고자 하는 뜻을 제대로 전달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기본 자세, 자세를 좀 잡아봅시다.
아이!
자, 손을 이렇게 펼쳐주시고요. 검지를 제외한 나머지 손가락을 다 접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오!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게 기본 자세입니다. 앞으로 이제 쓰일 회화에 엄청나게 많이 쓰일 자세입니다.
와우!
회화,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쓰일 거 아니에요, 그쵸? 자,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곳이죠. 日本이 또 뭡니까? 먹으러 가는 곳 아니겠습니까? 올바르지 않은 예시. 아, あの、すみません。注文いいですか？それで、こっちでお願いします。はい。 음, 음, 음.
다음에? 에, 왜요? 너무너무 좋은데.
지루하고 현학적임!
아! 아, 지루하면 안 되는구나. 하이.
외국어는 자신감, 용기, 기백.
아, 아.
올바른 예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메뉴 필요 없어요. 어이! 보라! 이카겐이 싫어요! 어이! 음, 의도가 명확하잖아요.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아까 말한 그 손가락 자세 있죠?
아, 어이.
어이! 보라! 누가 봐도 배고픈 손님으로 보임.
아, 맞아. 예민해 보여.
자, 주문할 때 올바르지 않은 대답. 注文いいですか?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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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따라할 필요도 없어. 이런 말 일본 가서 절대 안 쓸 거예요.
빼빼.
올바른 대답. 딱 두 글자면 됩니다. 어이!
<laughs> 하이, 알겠습니다. 따라해볼까요?
카에데 씨 지금 데스크를 한 대 치세요. 하고.
아, 아이, 해볼게요. 오이!
아, いいです.
맞나요, 센세?
스꼬리!
깨나 메차스 깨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먹었으면은 뭐 해야 돼요?
덕분이에요. はい.
계산해야 되죠. 자, 계산할 때 お会計お願いします 같은 이런 지루하고 현학적인 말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에これ 노?
아, 버-, 간단합니다. 어이!
<laughs> 아, はいはいはいはい.
어때? 이해가 쏙쏙 되죠? 다음!
はい.
이제 카에데 씨는 모르겠지만은 일본 길거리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 거기 가보고 싶어요.
카에데 씨 그 일본 자판기 한 번도 안 봐보셨죠?
아니메에서 봤어요.
자, 일본은 그만큼 자판기가 많죠. 자, 근데 자판기 고장이 났어요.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자판기가 내, 내 이백 엔 먹었어. 내 이백 엔 먹었어.
<gasps>
이때 정말 하면 안 되는 행동이 있어요. あれあれいやー、俺のにひゃくえんが、はあ、これ国際電話だし、料金が高いだろうしな。はあ、もういいや。
어.
아, 음, 음, 음.
다메 다메.
돈도 있고 국제전화 비용도 들어요. 아, 이게 무슨 손실이야.
아, 열받네. 이백 엔 손실이야.
게다가 내가 혼자 이렇게 자판기 앞에서 갈팡질팡할 때 뒤에 사람들 기다려.
어.
이거, 아, 이거 어떻게 버틸 거야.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벌써 뒤에서 사람들 사와사와사와사와 하는 소리 벌써 여기까지 들려.
어, 탐나, 탐나.
벌써 자신감 떨어져.
불쌍하나.
올바른 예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돼요. 알아? 난다 코도
와!
바로 해결했어요.
아, 나르호도.
아, 얼마나 간단 명료해요. 한 방에 바로 해결함.
아, 주먹으로 해결을 한다.
국제전화 비용도 아꼈죠.
맞아.
그리고 확률에 따라서 음료 하나 더 나옵니다.
와, 가차까지 역시 일본이네.
다음 상황. 길을 물을 때. あの、すいません。はい。浅草駅に行きたいんですけどね。あ、わからない。あー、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あー、大変だな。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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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이 얼마나 시간 질질 끌어요.
아, 저 보는데 타프타프해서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 세세.
제가 아까 말했어요. 외국어는 그렇지, 자신감.
자신감!
그리고 그 사람이 거기가 어딘지 모르면 어떡해.
아, 쓸모없네.
그 사람이요?
어, 알아야지.
어, 어 맞긴 해. 그치.
어, 어.
어, 뭐 쓸모없는 사람일 수 있지. 어, 벌써 배움의 자세가 달라졌어요. 너무 좋아. 올바른 현지인식 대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laughs>
そう、このエルメスでガチガチに固める兄ちゃん! 이해가 쏙쏙 됨!
아이, 그런 것 같아요. 아, 너 대결을 신청하는 게 아니죠?
그쵸? 아니, 뭔 소리예요. 누가 봐도 정중하게 묻는 거잖아요.
아, 제가 안 가봐서 <laughs> 몰랐어요.
게다가 누군지 특정자니까는 바로 말할 수 있어.
어. 어, 프라다 가방에 언니!
아, 봐봐, 벌써부터 은근 칭찬해주고 있잖아.
어. 기분 좋아. 가르쳐주고 싶어. 뭐라도 알려주고 싶어.
그분만이 알고 있는 꿀팁 다 할 수 있습니다.
응.
행복한 일본 생활.
뭐 인생 편네.
인생 폈다.
어.
인생 시마이.
はいしまい.
그래서 우리가 배워볼 건, 자, 사람을 부를 때 あの,
빼빼 빼빼.
すみません이러면 안 된다.
아, 약해 보여, 약해 보여.
어, 사람을 부를 때 어떻게 불러야 돼요?
어이!
정답입니다.
<laughs> やった
예헤이! 여기서 사람을 부를 때 좀 더 디테일하게 가봅시다.
ー! はい.
자세하게. 이번 회화 중에서 제일 어려운 레벨입니다.
뭐예요?
자,
<laughs>
애니 일본어밖에 모르시면은 그래도 한번 읽어보세요.
そこのピカピカのプラダのネックレスジャラジャラ下げているイケメンお姉ちゃん、外時間あんのかよ。
와, 카에데 씨 진짜 일본인 같이 잘 읽는다. 카에데 씨를 위해서 이거 한국어 발음도 갖고 왔는데 이거 한번 읽어보시죠.
プラダのネックレスジャラジャラ下げてるイケイケ姉ちゃん、時間あんのかよ。
아, 完璧.
감사합니다.
Perfect.
先生 만나서 인생이 달라졌네.
Excellent. 사람을 부르는 말은 뭐가 제일 중요하냐? 형용사를 붙이는 게 포인트입니다. 일본인들이 환장하는 형용사 모음. 첫 번째, 치규.
はい. 와우!
와우! 次はゴミピ.
와우!
와우! そしてマジキチ.
와우!
와우!
来た来た
そして上弱. 아, 일본 분들 환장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현지인 꿀팁. 형용사는 꼭 두 번 말하세요. 예를 들어서 久しぶりですよねこの上弱上弱카에데さん.
와우!
그러면 이제 카에데 씨도 저한테 화답해주면 되죠.
해도 돼요?
에? 아, 해도 돼요?
어이, 지규 지규の 장마군 久しぶり.
어, 이상하다. 다른 나라 중에서 왜 하필이면 치규지?
의미가 뭐라서.
그, 아, 그치. 모르, 아, 모르지, 당연히. 한국 분이니까.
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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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모르는 게 다예요.
아, 진짜요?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자식 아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 교시가 끝났고요.
はい.
제삼 교시. 자, 이제 테스트. 시험 봐야죠.
아, 벌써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注文をして 해야 할 말은 무엇일까요?
はい, 先生, 알아요.
はい, 카에데 씨 정답은?
어이!
아, 大正解다. 아, 나, 어, 시작이 좋아. 너무 좋아요. 次の問題.
바방.
길을 잃은 당신, 마침 사람이 지나갑니다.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요?
おい、そこのキラキラピカピカのプラダバッグのネックレスかけてるお姉さん、ちょっと時間あんのかよ。
이야, 우와, やべ.
やべ、来た
와, 僕今、僕今新宿に来たよ。
来た
우소다로!
어, 아, 어, 아.
축하합니다, 카에데 씨. 당신은 이제 카에데 상입니다.
先生,私상이 돼도 되나요?
카에데 씨, 당신은 일본인 현지인이 될 자격이 충분히 있습니다. 아직 일본을 안 가보셨기 때문에 반만 허락해드리겠습니다.
아, 반일본인 감사합니다.
네, 카에데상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 수업을 듣고 자신감 넘치는 일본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Thank you.